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캠핑장에 다이가 조금 바뀌었어요. 위치가. 이쪽에가 해가 많이 들어오는데 어, 여기 계신 분이 이사를 가셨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 자리를 어, 제가 쓰면 안 되겠냐고 해가지고 어, 지난주에 어, 이쪽으로 조금 옮겨 놓고요. 오늘은 금요일인데 오후에 이곳에 와가지고 지금 저녁 여덟 시 반 정도 됐어요. 지금 어, 이 하우스에 저 혼자만 있는데 어, 원래 이쪽 자리에 이렇게 어, 제 다육이들이 여기에 딱 있었는데요. 오늘 저 혼자 다 옮겼답니다. 이 방부목 요 선반 있잖아요. 이거 지난번에 혼자 못 든다고 저희 남편하고 와서 들었었는데 어, 저 혼자 다 옮겼어요. 이거 이게 힘으로 옮기는 게 아니고 요령으로 해가지고 제가 혼자 다 옮겼답니다. 어, 그렇게 하고 또 애들 이렇게 진열하고 하다 보니까 아, 시간이 끝도 없이 지나갔어요. 이쪽에 좀 예쁜 아이들 눈에 확 띄라고 어, 이쪽에 많이 갖다 놨고요. 제가 여기서 분갈이도 하고 촬영도 하고 할 텐데 어, 여기 앞에가 좀 예쁜 아이들이 있어야 좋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옮겨 놓고요. 방부목이 선반이 이쪽에다 하나, 또 이쪽에 이렇게 하나, 이쪽에도 어, 요 끝에서 요 끝에서 저쪽까지 이렇게 있는 건데 어, 제가 힘으로는 못하죠. 그런데 요령껏 이렇게 움직여 가지고 어, 하나하나 다 옮겼답니다. 저는 늦은 시간까지 여기 있다 보니까 지금 추워요. 잎도 좀 오그라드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색감이 이렇게 물드는 아이들 너무 예쁘죠? 근데 지금 밤이라서 그런지 조금 어두워요. 지금 불빛도 그렇고. 나름대로 이렇게 진열을 다시 했어요. 음, 이제 설 명절도 쉬셔야 되는데 이렇게 잠깐 어, 여기 왔다가 그냥 가기는 좀 그렇고 그래서 어, 요 아이들 한번 이렇게 위치도 찍어보고, 그리고 하월시아 아이들은 요 아래다가 다 넣었어요. 이렇게. 어, 그래도 여기가 햇빛이 비쳐가지고 해가 들어올 텐데 어, 해가 많이 비치면 하월시아 아이들은 조금 색깔이 까매지죠. 그래서 그게 또 걱정이네요. <laughs> 아유 참. 안 되면 뭐 집에 갖다 놓고 키워도 되는데. 예. 명절 잘 보내시고요.
예, 저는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